바다. 생명이 깃든 이 푸른 세계는 이제 인간의 흔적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떠다니는 쓰레기들은 우리가 만든 편리함의 대가입니다. 매년 팔백만 톤의 플라스틱이 바다로 흘러갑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바다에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일상에서 시작됩니다. 각 나라의 플라스틱 프리 정책을 살펴봤을 때 인도는 플라스틱 폐기물 관리 규칙을 더욱 강화된 내용으로 개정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플라스틱 사용 제한과 비닐봉투 두께 제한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이십오 개년 환경 계획에서 플라스틱 폐기물 절감을 포함하여 다양한 환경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플라스틱 포장재와 생분해성 용기 사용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회 변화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텀블러 사용을 통해 일회용 플라스틱 컵 줄이기를 하려고 합니다. 텀블러 사용을 통해 플라스틱 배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배달 어플에서 식용 코팅제를 선택하였을 때 배달 금액 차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플라스틱 포장재는 줄이고 소비자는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의 편리함 대신 지속 가능성을 선택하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갑니다.